처음에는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그런데 이제 주변에 사위랑 이진이랑 우리 딸 혜경이가 조금만 있으면 괜찮아질 거야 많이 위로해 줬어요.
친구분들도 이번에 만나셨다고 들었는데.
고등학교 동창을 만났는데 뜻밖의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머, 너 고등학교 때 모습이 보여. <laughs> 우리 사위 이진아 덕분에 이런 좋은 병원 소개받아서 너무 고맙고 좀 더 자신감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줘서 너무 고마워. 이진아, 사랑한다. 안녕.